어, 어. 배고파. 잠깐만, 우리가 얘가 몇 시에 잤어 어제? 세, 아홉 시에 잤나?
여덟 시 반 전에 잤지.
여덟 시 반? 음. 야, 아빠가 아홉 시에 잘게. 아홉. 엄마. 조금만 더 앞으로 와봐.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 맞아. 그렇게 하는 거 맞는데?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아이, 아이. 아직 힘이 없다, 그렇지. 오, 오, 잘했어. <laughs> 잘해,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와, 잘했다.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오, 잘했다.
이런 것만 가져가자. 오빠!
어, 여기서 주문하는 거야? 아, 배불러. 못 먹겠어.
아, 아, 먹겠어.
아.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와, 이거 뭐야? 무가 많으면 맛있어. 아이, 그랬어. 이게 대구야, 대구. 와, 생선 그때 봤지, 아빠랑 수산물시장 가서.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소금 간 너무 많나? 모르겠다. 이 정도는 넣어야지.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음, 이 연두부가 되게 맛있어, 이현아. 짜잔! 이러면 끝. 대구탕 끝. 이현아, 이거 봐봐. 와, 이거 뭐예요?
이건 뭐예요? 어, 이게 다 뭐예요? 이게 다 뭐예요? 이게 다 뭐예요? 스텝 쓰리, 스텝 포, 스텝 파이브. 육 개월, 십이 개월, 팔, 십팔 개월. 너는 이제 이걸 보면 돼. 어? 스텝 쓰리. 와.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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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너무 기뻐? 이거 운전하는 건가 봐. <laughs>
그 사람이 타고 있어요.
우와.
책이 많다.
아빠한테 전화해보세요.
너 아빠 번호 알아?
아빠 번호 알아? 혼자서도 잘해요. 우와. 우와, 이런 것도 있어. 와, 잘 나온다. 친구가 넘어졌어. 이현이가 잘못해서 친구가 이렇게 넘어졌어. 그러면은 손을 내밀면서 말하는 거래. 뭐라고 말하는 거래? 미안해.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알았지? 아이고, 알았어요? 엄마가 안아주면은 엄마 귀에 대고 말해, 말하세요. 뭐라고 말해? 비켜. 이렇게 하는 거야. 아빠한테만 사랑해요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아빠한테만 귀에 대고 사랑해요 해줘. 엄마는 비켜.
왜 저래?
이 스텝 포랑 파이브는 나중에 뜯어보자.
음,
뭐 지금 뜯어서 뭐하니? 아, 이게 다 있네. 오. 뭐 이것도 여기 있던 거야?
음.
오.
구성이 좋네, 이게.
와. 와, 대박. 너무 좋다.
무엇이 무엇이 똑같은가? 손가락 두 짝이 똑같아요. 무엇이?
귀여워.
이현아, 멍멍이. 이현아, 멍멍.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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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근데 약간 뒤통수 좀 살아났어. 음, 엄마 그만 봐. <laughs> 엄마 좀 그만 봐. 엄마 좀 그만 봐. 예은아, 엄마 좀 그만 보세요. 왜 이렇게 엄마를 봐? 예은아, 아빠가 눈앞에 있잖아. 예은아, 아빠가 눈앞에 있잖아. 예은아, 아빠가 눈앞에 있잖아. 음. 아빠를 좀 봐. 아빠를 봐. 아빠를 좀 봐. 아빠. 아빠만 보세요. <laughs> 엄마 먹을까? 어떻게 먹을 수 있어? <laughs> 기다려. 아빠가 줄게. 배고파? <laughs> 아빠는 누워서 먹자. 얘는 자꾸 먹어. 자꾸 먹을 수 있지? 자.
싫지.
빨리 해야 돼. 이거 뭐 하지 마세요.
알지. 시원해요?
주렁주렁한 거?
너무 진, 진이 엄청 많다 진짜. Oh my my my, oh my my my. 그 노래 듣고 싶어? 비티에스 노래?
이거를 이거를 여기를 위로.
네, 이렇게.
좋다. 근데 좋네.
어, 이거 슈퍼. 안녕하세요. 음.
뭐 이런 거 수유등 이런 거 올려놓는 거. 그치?
그래, 좋겠네.
젖병, 뭐
응.
음.
기저귀 이런 거.
저희가 지금 본 게 이라고 하셨나요?
예, 예, 쓰리고.
이 쓰리?
예, 이게 제일 핫한 거죠.
이게 제일 저렴한 거야? 아, 제일 하드한 거.
이 정도만 해도 되겠다. 그렇게 많이 하다지도 않은 것 같은데. 중학교 언제 가는데? <laughs>
아니네?
오자, 오자마자 유아휴게실을 찾게 되네.
일 층에도 있네. 일 층에, 일 층 가서 푸드스퀘어를 가자.
먹을 거예요?
맛 느껴지는 거 아니겠지? 안 묻어있겠지?
음. 먹을 거예요? 어, 엄마 아빠랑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
짠. 이현아 짠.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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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뭐 하나만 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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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좀 누워보자. 누워보자. 아빠 힘들어, 아빠 힘들어. 아빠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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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모 어디 갔지? 이모가 어디 갔나? 이모 어디 갈 거야?